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에 나오는 내용이죠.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이 서로 믿음으로 함께 교제하고 격려하며 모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모일 때는 항상 하나님 앞에 첫 번째는 예배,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를 하는데 그 교제에 가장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은 격려입니다. 격려. 오늘 본문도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초원 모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면 되지. 무슨 윷놀이 대회라는 이름까지 지금 붙여가지고 지금 저기 이탈리아에서 지금 올림픽이 시작됐어요. 지금 올림픽에 <laughs> 버금가는 지금 대회가 하나 신설이 됐어요. 이제 오늘 하고 없어질 거지만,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를 쌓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성도들끼리 수평적인 관계를 쌓는 겁니다. 식탁의 교제 저희가 했습니다. 오늘 카레가 색깔이 조금 지난번보다 좀 덜 노래, 노랬죠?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에 체다 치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부드러웠어요. 알고 못 드셨구나. <laughs> 우리 저기 셰프님이 똑같은 카레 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네. 과학적인 계량 그런 건 없습니다만, 감으로 하지만 이번엔 카레도 넣어보고, 아니 치즈도 넣어보고, 다음번엔 뭐 넣을지 또 이제 연구하실 겁니다. 네. 성도님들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를 또 보니까 이렇게 더 맛있게 하고 싶은가 봐요. 네. 여러분, 오늘 윷놀이 대회는 사실 말이 윷놀이 대회지 격려 대회입니다. 격려 대회. 제가 오늘 쓴 칼럼 보셨습니까? 제가 칼럼 쓰고서 참 제가 봐도 오늘은 좀 잘 썼다, 뭐 이런 <laughs> 별로 이런 생각 잘 안 들거든요. 항상 부족해요. 칼럼 같지도 않은 글을 써가지고 제가 하는데, 여러분, 윷놀이의 규칙을 제가 한번 다시 찾아봤어요. 위키백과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업기가 있어요. 윷놀이 업기 있는 거 아시죠? 업으면 여러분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업으면 끝까지 <laughs> 가야 돼요. 우리는 주 안에서 쉴만한 물가 교회에서 함께 업힌 자입니다. 조금 늦다고 버리고 가면 안 돼요. 조금 못, 못 던진다고 거기서 막 승질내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 우리 이기영 장로님이 일 등 선물이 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뭘 준비하시는데 잔뜩 준비하셨어요, 뭔가. 근데 보이는 거는 빨간색이어가지고 뭐가 보니까 신라면, <laughs> 신라면을 상품으로 준비하셨는데 분명히 그건 아니겠죠. 일 등은 아니겠죠. 저는 믿습니다. <laughs> 우리 장로님 일 등 아닌 건 믿는데, 여러분 하여튼 오늘 이 칼럼을 읽으신 팀마다 하여튼 무조건 업으세요. <laughs> 업고 가세요. 업고 가세요. 잡힐지언정 업고 가시고 업고 가시고. 하여튼 오늘 격려대회입니다. 사실 격려대회. 예. 잘했, 잘한 그 팀한테 잘했다고 박수도 쳐주시고, 연, 여러분 언제 하이파이브 해보겠습니까? 오늘 같은 하이파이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따가 규칙을 아마 뭐 이제 다 아는 규칙이지만 이렇게 살짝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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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걸, 살짝 뭐 오십 퍼센트 막 지역마다 달라요. 육십오, 오십 퍼센트 걸쳤느냐, 뭐 사십오 퍼센트 걸쳤느냐, 이걸 낙으로 치냐 안 치냐, 하여튼 이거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 싸움 나니까. <laughs> 조금이라도 걸쳐 있고 조금이라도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엎어진 걸로 하든지 하여튼 정확히 해주셔서, 하여튼 저기 억울하게 지는 팀 없게 해주시고 <laughs> 진 팀에게도 여러분 박수 쳐주시고, 분명히 장로님 어제 얘기로는 패자부활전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있죠, 장로님? 네, 패자부활전. 업기, 패자부활전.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서 꼭 필요한 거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를 업어주셔야 되고, 우리가 실패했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패자부활전의 기회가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간곡히 권면과 부탁을 드립니다. 여긴 올림픽도 아니고 전, 전국체전도 아니고 그냥 격려대회예요. 격려대회. 근데 제가요 사실 양팀 하는데 이게 훈수 두는 사람이 사실 제일 미워요. 제일 말을 막 이렇게 써라 저렇게 써라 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해도 그냥 그러려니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진짜 왜 그러세요? <laughs> 훈, 훈수 전문가신가요? <laughs> 그리고 참 옛날에 그 서울에 옛날에 그 파고다 공원 같은 데 보면, 파고다 공원 있나 모르겠어요. 거기에 이제 어르신들 바둑 두고 장기 두는데 불리하면 엎어버리고 그냥 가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 안 계시겠죠? <laughs> 여러분, 오늘 아, 이 윷놀이 대회 생각만 해도 즐거울 것 같고, 하여튼 격려하는 겁니다. 격려하는 거예요. 우리 초원, 초원지기 누가 이렇게 던지면 하, 개만 나온다고 옛날에 그런 소리 많이 하잖아. 개만 나오냐고. <laughs> 개가 나와도 감사, 도가 나와도 감사. 장로님 백도 있습니까? 백, 백도도 있고, 이거 이쪽 가면은 이렇게 지름길도 있습니까? 와, 되게 복잡하게 하셨네요 오늘. <laughs> 하여튼 여러분 격려 오늘 많이 하시고 많이 웃으시고 또 좀 긴장도 푸시고, 예, 하여튼 즐거운 교제가 넘쳐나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